퍼실리테이터 유설아입니다.
우리는 부산에 무슨 뻥이에요.
그렇지, 그렇지.
아이돌 소개하듯이. 근데 이렇게 해서 이게 오십 대 아줌마가 나오는 거야, 이제.
오산의 아름다운 손을 가진 범상치 않은 사람들을 발굴하는 범상한 사람들입니다. 저희들이.
만약에 축제를 한다 그러면 계절별로 사계절에 따른 그러한 축제가 어, 가능하게끔.
각자의 사는 곳, 사는 곳, 그 다음에 본인들이 자주 가, 다니는 곳, 예, 그 다음에 내가 잘 알고 있는 곳.
삶의 시간이 더해져 일상이 작품이 되고 마을이 무대가 되고 관계가 문화가 된다.
오산을 앞으로 더 사랑하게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